안녕하세요. 회원권 서치주입니다. 오늘은 인천국제CC 회원권의 특별한 급매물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천국제CC는 1970년 개장한 18홀 골프장으로 오랜 전통과 탁월한 코스 설계로 많은 골퍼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특히 주신태진이 운영하며 안정적인 서비스와 관리로 신뢰받고 있습니다. 개인 회원권 9,450만원, 법인 회원권 3억 2천만원. 법인 회원권은 수요가 높아 매물이 귀한 만큼 더 높은 가치를 지닌 특별한 회원권입니다. 그린피 주중 11만원, 주말 11만 5천원. 비회원 대비 최대 50% 이상 절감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회원권은 실시간으로 시세가 변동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010-5318-2879 표용래 차장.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거래, 회원권 서치주와 함께하세요. 골퍼라면 주목. 인천국제CC 회원권 지금이 기회입니다.